주하이는 선전, 광저우와 같은 주강삼각주 핵심 도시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홍콩 마카오와 대교를 통해 연결되어 있습니다. 선전과 홍콩, 광저우와 포산, 주하이와 마카오는 웨강아오 대만구를 구성하는 3개의 핵심 도시 클러스터입니다. 마카오 반환 20주년 행사에서 시진핑 주석은 주하이 마카오의 합작 지역인 헝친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헝친은 중국의 첫 번째 일도양제 시범구입니다. 주하이 마카오 일체화 계획은 전면적으로 실행되고 있습니다. 헝친은 북쪽으로 주하이의 배후지와 연결되어 있으며 마카오와 함께 헝친 일체화 구역의 새로운 중심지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헝친항역에서 24시간 마카오 통관이 이루어지며 강주아오 대교를 이용하면 링딩양 해안을 건너 빠르게 홍콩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주강삼각주의 입체적인 철도망은 내부 도시들을 긴밀하게 연결하고 웨강아오 대만구의 1시간 생활권을 만들었습니다. 헝친은 중국 남부의 미래이자 웨강아오 대만구의 핵심 지역입니다. 금융아일랜드와 국제금융센터는 중국 최초로 건설된 금융업을 위한 섬입니다. 중국의 5번째 증권거래소가 될 마카오 증권거래소는 미국 나스닥과 같은 증권거래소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헝친의 컨벤션 센터는 국제금융아일랜드와 연결되어 전시회 호텔 비즈니스 기능을 담당합니다. 신중심 핵심구 비즈니스 센터, 그리고 2개의 다리와 3개의 해저터널은 헝친의 중심축이며 6만여 개의 기업, 그리고 세계 500대 기업에 해당하는 126개의 기업, 새로운 금융타워들은 주하이의 스카이라인을 재정의합니다. 헝친을 가로지르는 물줄기는 마카오와 만나고 만구 전체와 연결되어 헝친의 새로운 생태적인 활력을 만들어냅니다. 시즌스 맨션은 완커 하파시 후이 3개의 개발상이 협력한 프로젝트입니다. 헝친의 새로운 중심지에 위치하며 국제 커뮤니티 생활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110헥타르의 센트럴파크, 45,000제곱미터의 최고급 쇼핑시설, 12개 반의 유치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즌스 맨션은 마치 도심 속에 있는 아름다운 섬처럼 사계절을 온몸으로 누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시즌스 맨션, 주하이 마카오 경제협력구의 새로운 랜드마크입니다.